이번엔 어떤 하수인들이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야옹아, 이리 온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슛!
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.
아.
나올 거예요.
내 취향은 금리, 내 골드. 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슛! 아.
하하! 행운의 여신 내 편이라고.
슛!
좋습니다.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.
아. 해치했어? 왜 안 나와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하수인들이요. 아주 좋습니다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너 양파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내 취향은 금이, 내 모자에 골드.
계속 가시죠.
이번 판에 멀록 살아서 로저스마저 빌드업이야. 멀록이 살아있으면 멀록이 살아있으면 안 되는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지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.
민물과 썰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하하! 행운의 여신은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쌉니다. 떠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
뭐야 이거?
단단히 준비해왔어요. 내려와.
내 취향은 금지, 내 모자에 골드.
단단히 준비해왔어요.
깐조개 껍질, 안 깐조개 껍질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궁극의 채택 완료 실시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깐조개 껍질, 안 깐조개 껍질.
운명과 쓰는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맛 좀 봐라, 잡것들아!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고.
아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.
짓고 또 짓고 재건하고.
최선을 다해볼게요.
내 취향은 금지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내 안대는 어디 갔지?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.
이대로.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광활한 바다로 가자.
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나는 가시와 하나 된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내 취향은 금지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산산조각 내버려라.
내 취향은 금지. 내가 처음 출항한 처럼 잔잔하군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니 뭐 이거 주문 강화도 안 해놓고 억지! 개억지 그냥! 잠깐만 내놔! 아, 일 체력 씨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을 고...
광야라도 받아가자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수저 오늘의 승리를 점쳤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껍질, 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안 깐 조개 껍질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여신은 내 편이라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도끼도 날카롭지만 엄니는 더 날카롭다. 내려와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나는 가시와 하나 된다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산조각 내버려라.
저긴 왜 이리 어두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정말 대.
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안쪽의 껍질, 바깥쪽의 껍질.
이게 우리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
야영이 최고라니까.
제 부두스를 보여드릴까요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나를 어둠 속에서 공격한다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주문 강화를 안 해놨어 이 자식. 해억지 정꺼먹을 하고 있어. 빌드업을 하고 해야죠, 그죠? 빌드업을 하고 해야지. 그냥 막 하면 안 돼요. 주문 강화 빌드업을 하면서 해야죠, 그죠?